안녕하세요, 꽃님들, 메아리입니다. 안녕하셨어요? 아우, 요 며칠 정말 비가 너무 지겹도록 정말, 예, 오고 있죠. 오늘은 잠깐 휴강 상태라서 지금 이제 비도 잠시 그쳐서, 예, 습도도 약간 내려갔어요. 만땅 구십구 퍼센트 매일 만땅이다가 오늘, 예, 조금 내려갔어요. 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진짜 여기저기 안타까운 소식도 많이 들리고 있죠. 참, <laughs> 아, 빨리 장마가 끝나서 정말, 어, 안 그래도 어려우신 분들 좀 잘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도록, 예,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키우는 제라늄들도 지금 막 바람이 불고 이래서 문을 제대로 못 열어놓고, 그래서 애들 상태가, 와, 이제 뭐 제가 이제 물을, 물을 주긴 했지만 애들이 이거 물 먹은 상태로 그대로 지금 거의, 예, 마르지 않고 있죠. 예, 그대로 수분을 거의 마르지 않고, 예, 그대로 이제 수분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애들이, 어, 장마라고 해서 물을 아주 안 먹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물을 제가 보충을 해주고 이래서 지금 겨, 이제 이렇게 물이 다 있어도 애들이 이렇게, 예, 잎이 말라요. 잎이, 잎이 이제 해를 못 보니까 애들이 제대로 이제 기능을 못 하고 있죠. 예, 성장을 못 하니까, 예, 물이 수분이 있어도 애들이 이렇게 잎을 말리고 있어요. 참, 이, 이렇게 잎이 말리, 마르면 이 마른 잎은 제때제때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제가 지금 며칠 동안 또 <laughs> 한 이, 삼 일 또 이제 베란다에 안 나와 봤다가 지금 오늘 나와 본 건데, 이렇게 이제 시든 잎은 제때 안 따주면 여기서 이제 곰팡이가 생겨요. 예, 곰팡이가 생겨서 그러면 또 이렇게 곰팡이가 번지면서 줄기에 곰팡이가 생기고 그러면 너무, 예, 좀 보기도 그렇고 애들도 이제 곰팡이 때문에 힘들어지겠죠. 이제 어떤 꽃님께서 통풍도 잘 해주고, 어, 이제 통풍도 잘 해주고 선풍기도 틀어주고 그러는데도 곰팡이가 쓴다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어, 댓글로 남겨주셨어요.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그래서 저도 저희 아래쪽에 보면 제가 요게, 어, 자, <laughs> 요게 지금 이렇게 곰팡이가 쓸어 있죠. 예. 이게 지금, 어, 아래쪽에 있어서 그런가, 어, 이게, 이게 그 줄기가 곰팡이가 쓸어서 제가 여기다가 그 락스와 소금 아주 이 리터, 이게 이 리터에, 이 리터에다가, 어, 요 한 뚜껑, 예, 락스, 레귤러 라-, 락스 한 뚜껑, 소금 한 뚜껑, 예, 그렇게 해서 이 리터에 희석을 해서 제가 예, 뿌려줘 봤어요. 근데 이제는 곰팡이가 더 번지지는 않았는데, 요 원래 묻어있던 곰팡이는, 예, 안 없어지, 안 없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밑에 제가 줄기 쪽에만 집중적으로 좀 락스를 뿌려줬더니 이파리가 <laughs> 잎이 힘이 없이 위에는 쌩쌩하죠. 예, 이 꽃도 그렇고 잎은 쌩쌩한데 이제 제가 이제 줄기 부분에 락스 뿌려줬던 부분에는 좀 이렇게 잎이, 잎이 다 떨궜어요. 예, 좀 힘들었겠죠, 아무래도. 그 지금 요 안에 요 수분기가, 예, 요 밑에 수분기가 좀 느껴져요. 수분기가 화분에 제가 물을 앞전에 며칠 전에 충분히 줬기 때문에, 예, 수분기가 느껴집니다. 이 바람 불면 이게 넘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차돌 요런 거, 예, 이렇게 얹어 놓고 있습니다. 요런 거는 지금 오늘같이 비가 안 올 때, 바람이 좀 선선할 때는 요런 거는 미리 좀 잘라 주셔도 돼요. 좀 길게 끄트머리 쪽으로 해서 이렇게 좀 잘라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마르면 이렇게 똑똑 떼어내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비가 안 오니까 이렇게 좀 잘라주고, 오늘은 정리, 정리하느라고 제가 이렇게 좀 따듬어 놨죠. 자, 이렇게 하고 자잘한 것들도 저 요것들도 보면 지금 수분이 많이 먹고 있죠. 자, 다 수분을 먹고 있어요. 예, 수분을 다 먹고 있고, 어떤 거는 요 위에 수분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위에까지 이렇게 뿌리가, 예, 올라왔어요. 뿌리가 <laughs> 보이시죠? 뿌리 올라온 게. 예, 이런 것들은, 자, 이렇게 마른 잎들은, 마른 잎들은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고, 자, 이렇게 미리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곰팡이가 슬기 전에 이 건드리면 툭툭 떨어지는 이런 잎들 있죠. 예, 요런 잎들, 이런 잎들은, 어, 곰팡이 피면 안 되니까 곰팡이 피기 전에 오늘같이 좀 비가 그치고 좀 요럴 때 문을 확 열어서 환기를 시키면서 이제 이렇게 애들 좀 이렇게 좀, 음, 케어를 해줘야 되겠죠. 예, 이렇게 해주고 좀 따듬어 주는 것이 좋-, 지금 이렇게 작은 것들을 다 물기를 머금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고 위에 이제 화분이 말라 보이는 것도 이렇게 들어보면 수분의 그 무게가 느껴져요. 요거는 뭐 물, 와우, 화분이 엄청 무거워요. 물을 많이 머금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도 봐, 보세요. 예, 무르지는 않아요. 예, 물을 머금고 있어도 얘들은, 어, 식물등 밑에 있는 애, 애들이에요. 식물등 밑에 있는 애들은 이제, 이제 그 광합성 작용을 하기 때문에 뭐 무르거나 하지는 않아요. 식물등 밑에 있는 애들은. 근데 이제, 어, 식물등 밑에 있지 않은 애들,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도 뭐 물 머금고 있는 것들은 다 물을 머금고 있어요. 그래도 뭐 물 지금까지는, 예, 물러간 것은 없는데, 요런 것들은 지금, 예, 이런 날, 자, 이렇게 들어보고, 요도 요렇게 화분이 마른 것 같은데도 이렇게 손을 넣어보면 수분기가 있죠. 요럴 때는 이런 날 비도 그치고 요런 날 이렇게, 예, 진잎은 길게 요 끝으로 해서 좀 잘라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laughs> 영상을, 어, 폰을 들고 있어서 잘라주질 못하는데, 그러니까 얘들이 아, 해를 못 보니까 꽃은 피긴 피지만 잎이 좀, 예, 잎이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위에가 이제 헐렁해서 이제 메아리님네 제라늄이 뭐 별로 <laughs> 없는 것 같다 하, 어, 하실 수 있는데, 예전에 뭐 가을 뭐 이럴 때, 봄 이럴 때 비하면 물론 양이 이제 별로 없죠. 하지만 이제 요 밑으로 이제 그 식물등 밑으로 많이 오목조목 다 모아놨고요. 요 밑으로는 아주 꽉 찼어요. 예. <laughs> 꽉 찼어요. 나중에 이제 가을 되고 이제 여름을 잘 보내고 가을 되고 이러면 이제 다시 이제 위로 올라와야 되겠죠. 이제 꽃 피고 이런 애들은 위로 올라와야 돼요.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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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반무예요. 반무. 반무도 너무 예쁘게 폈죠. 반무도 예쁘게 폈고, 예, 별빛 사랑. 예, 별빛 사랑도 예쁘게 폈고, 요 꽃, 꽃들이 예쁘게 핀 거는 데니스. 예쁘게 핀 거는 너무 <laughs> 예쁘게 지금 요 밑에 보세요. 예. <laughs> 많이 피고 있죠. 저 시든잎 보이는데 지금, 네, 정리를 해주려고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나왔다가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 식물등 밑에서 요 싹 트는 거 한번 보세요. <laughs> 제가 파종하기 귀찮아서 그냥 씨앗을 그냥 쿡쿡 꼽아서 식물등 아래 뒀거든요. 근데 이렇게, 예, 싹이 나고 있어요. 참 생명력이라는 것이, 그죠? 예. 자, 우리 꽃님들께서는, 어, 어떻게 대처를 하고 계신지. <laughs> 정말 힘든 여름이에요. 예, 꽃님들께서 이제 애들이 꼴이 많이 아니고 이제 떠나는 애들도 많다고, 예, 댓글을 남겨주시고 있어요. 저는 지금 이렇게 물, 물을 찰랑찰랑 이렇게 해서 이제 얘들을 이렇게 하나씩, 예, 이렇게 담아놔서 물이 이제 너무 물이 좀 없다 싶은 애들은 이렇게 담아서 이제 물을 보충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담아서. 그러니까 물을 너무, 너무 높이 하면은, 어, 물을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찰랑, 바닥에 찰랑찰랑 할 정도로 약간만 해놨다가 이렇게 들어보고, 예, 요거는 이제, 이제 물이 좀 먹었어요. 이런 물을 좀 먹은 거는 털어서, 예, 딱 갖다 놓고 이렇게 또 이제 물을 또 먹게끔 해줍니다. 오, 금방 물을 또 <laughs> 흡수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물이 완전 바싹 마른 것들은 물 흡수가 느려요. 근데 물기가 원래 조금 있는 것들은 오히려 물 흡수를 더 빨리 해요. 예. 바짝 마른 것들이, 조금 마른 것들이, 바짝 마르거나 좀 마른 것들이 오히려 물 흡수는 더 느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 꽃님들께서도 어, 메아리가 하는 <laughs> 방법이 이제 뭐 다 집집마다 다 같을 수는 없어요. 그죠? 다 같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혹시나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어, 영상을 담아 봅니다. 또 우리 꽃님들께서도 좀 건강히 잘 보내시고, 예, 더불어 화초들도 좀 건강하게 잘, 예, 여름나기를 바라겠습니다. 메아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